Full H, Full H.
오, 선상 뭐해?
안상?
오, 블랙박스?
나 지금 블랙박스 달고 있었어. 맞아.
그만해, 우리 낚시가.
낚시나가 뭔 일이야?
안 돼, 오늘 저녁까지 예약 꽉 차 있어.
오, 엄청나고 대충 달아 그럼.
대충 달면 안 돼. 내 게 아니잖아. 내 거면 대충 달지.
오, 프로페셔널 한데.
맞아. 갖고 와, 내가 다 달아줄게.
이미 앞뒤로 다 달려있어.
돈만 줘. 공짜로 달아줄게.
<laughs>
일단 오늘은 안 돼. 내 일해야 돼. 먹고 사는 게 문제지. 낚시가 문제가.
그래.
열정이 식었군.
아니야. 꺼지지 않은 불꽃이 마음속에서 불타오르고 있지.
낚시가 얘기 좀 해.
일단 내 이거 끝내고 올라갈 테니까 2층 올라가 있어. 2층 올라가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엄청나게 잘 돼 있어.
2층? 오, 올라가 보자.
그만 끝내 올라갈게.
가서 빨리 하고 와.
알았어.
오, 무슨 블랙박스 하는 곳에 당구대. 오, 골프. 어마어마하네.
그래서 어디 갈 건데?
낚시에 대한 열정이 엄청나군.
어딘지 모르는 낯선 공간 지나면 언젠간 본 듯한 순간이 떠오르지. 시간이 멈춘 듯 숨이 멎는 순간, yeah. 당신은 결코 이 순간을 잊지 못해. Countdown, 여행을 시작해볼까, yeah. 수평선 넘어 세상이 끝나는 길로. No fishing, no life. 그대 본능이 시작되는 곳. 수면 아래로 드리우는 아득한 빛으로. No fishing, no
이 방송은 낚싯줄, 소고기, 돼지고기가 재료입니다.
수면 아래로 드리우는.
자, 그러면은 한번 얘기를 해보자. 어디로 갈지.
지금 나가면은 얼어 죽어.
맞아. 겨울이긴 하지만 어딘가에 분명히 우리만을 위한 멋진 필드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맞아.
잘 찾아보면 돼.
고기 어디 가는 거 아니니까.
어디 갔겠지만 우리가 따라가면 돼. 아버지 배 샀다. 오.
오, 배? 너 면허 있어?
당신 있잖아.
내가 있지.
맞아.
오, 그러면 몰래 타도 돼?
맞아. 키만 쉐입이면 돼.
오. <laughs>
그러면 남편 한번 더 가야겠군.
남해 가는데. 좋아.
로컬 피플이 <laughs> 있었군.
어, 남해 또 가는 거야?
맞아.
지금 무슨 고기가 나오지? 남해?
지금 날만 좋으면 멀리 나갈 수 있거든. 가면은 다 잡을 수 있어. 농어.
농어.
맞아. 만약에 날 안 좋으면 내만해서 감시 치면 돼. 감성돔, 찌바리.
엄청나군. 저번에 세 줄 감았는데 이번엔 더 큰 게 잡힐지 모르니까 더 강한 줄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저번에 가면 그 줄이 원체 강한 줄이기 때문에 낮은 호수 써도 돼.
바닷물은 조금 춥나? 제일 춥나 지금이?
아니지.
아, 물 따시지.
한 두 달, 석 달 더 있어야지 순이 가장 낫지. 그러니까 한 두세 달 늦다 보면 돼.
그때가
기온이랑.
영등철.
맞아. 영등철이지. 감시지.
그때 제일 잡기 힘든데 나오면 큰 마리를 잡을 수 있다고 하더군.
맞아. Big one이지. 그나저나 이제 시즌인데 대마도도 가야 되는데.
대마도?
맞아. 긴 꼬리 뱅에돔.
대마도?
맞아. Long tail fish.
거기는 외국이잖아.
아니야. 여권만 있으면 돼.
그러니까 외국이지.
들켰군.
해외 로켓 가는 건가?
나는 솔직히 열로 재밌거든 지금 낚시가.
와, 오늘 낚시도 나는 낚시도 안 되고. 낚시는 즐겁다. 오케이.
맞나?
빠졌다. 아,
거의 오자에 육박하는 녀석입니다.
오,
따뜻한 국물에 밥 먹고 차차. 왔다.
파도에 쫓기랴, 시간에 쫓기랴.
우와. 걔 원래 대마도가 그렇다. 굳이 에깅을 하고 싶다 해서. 우와, 뭐 계속 나간다.
왜 카메라 없을 때 잡아?
내기도 합시다. 우리끼리 비하인드로.
와, 힘 엄청 세네. 죽이네. 와,
깜짝 어제보다 더 크다 임마. 참돔 맞네. 비 오고 바람 불고.
아, 파도.
와, 최고입니다, 최고.
왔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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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벌써 우리 일정에 이틀이 지났지.
뭐야?
맡기만 주세요. 내가 굉장히 확실하게 가이드 해드립니다.
아는 데 있어?
천지백깔이지.
오, 멋진데.
내가 하면 다 돼. 안 되는 거 없어. 맞아.
오.
너 일본어도 좀 해?
はい! 좀 하지.
좀 하네.
맞아.
좋았어. 그럼 나는 일본어 첫걸음 책부터 사고.
그나저나 우리 에어조단 회원 받으려면은 카페나 SNS 이런 거나 만들어야 되잖아.
맞아. 창단식 했을 때는 너무 외롭고 추웠어.
맞아. 그래서 안 갔지, 나는.
난 그때를 생각하며 너희들에 대한 살인 욕구를 키웠지.
멋져. 맞아. 나 그때 술 먹고 잤어.
나 그 옆에 있었어. 사람이 아무도 안 와서 안 간 거야.
숨어 있었군. <laughs> 멋져.
멀리서 쳐다보고 있었어.
페이지를 만들어 보자. 내가 나름대로 또 페이스북 스타잖아.
맞아. 난 유튜브 스타잖아.
좋았어.
맞아.
있는지 없는지 한번 쳐보자.
맞아. 다른 사람 있으면 못 만들잖아.
에, 어, 조, 단,
조, 단.
당다라당단.
단, 단, 단.
오, 이 사람 신발 산데 에어조단이 맞춤법 틀렸네.
맞아. 5만원짜리인가 봐.
<laughs> 오케이. 지금 현재 에어조단으로 등록되어 있는 그룹은,
없습니다.
자, 새 그룹 만들기. 그룹 이름이
에어 좋다.
조단. 이거를 한자로.
애, 사랑해.
두둥.
오, 벌써 만들어졌다.
오.
에, 어, 조, 단.
어, 조, 단. 두둥.
아피니님 반갑습니다. 집어등. 죽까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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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까말까. 안성이 부탁했으니까 특별히. 그러고 혹시 하다가 배터리가 모자라면 요거를 죽까말까 죽까말까 가가세요. 많이 잡으세요.
오늘 조항 어떨 것 같아요?
망할 듯. 나의 예상은 틀리지 않지. 지켜보세요.
바다의 축복, 호래기와 볼락 낚시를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앉아서 조항 정보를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거제도권 조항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고 이야기가 나오네요. 이제 한 몇 번 해보니까 이제 멘트도 자연스럽고 목소리 톤도 조금 더 올려서, 맞아요. 솔솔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가 사용하는 사투리를 버리고 서울말로 해요. 엄청나! 이거 뭐야?
세장 쿨러야, 세장 쿨러.
엄청나군. 이걸 다 채우려는 수작인가? 이거 봐, 콜라 먹으니까 계속 까매지잖아.
뭐 사이다를 먹어야 되겠군.
오,
음료수를 좀 챙겨가야 돼.
그렇죠.
2, 3일 만에 1,000명 들어오더만요.
아, 그렇습니다. 이게 또 저의 또 아우라 아니겠습니까? 꿀팁을 달라고 했더만 뭐 팁에 꿀을 발라라는 그런 말밖에 없어. 전혀 일에 도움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 큰일입니다. <laughs>
근데 지금 채비로 어디 갈 수 있어요?
뭐든 할 수 있습니다. 호래기, 볼락, 갈치, 거제 찍고 통영 찍고 오는 거죠. 그러면 우리를 기다리는 볼락, 호래기, 갈치를 위해서 여기서 출발하겠습니다. 후비고. 너도 안 해 왜? 집어등. 오, 장난 아니네. 울산 슬도 갈치 정말 잘 나와요. 어서 오세요 라는 우리 에어조단 정승용 씨의 조항 정보가 있습니다. 아, 지금 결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 지금 슬도, 그럼 슬도 갈치 낚시를 가려고 하는데 우리 지금 들고 있는 게 다 볼락채비예요.
볼락에 7g 사용해도 되잖아요.
네, 되죠.
7g 정도 그거 셔캐치 바늘에 treble hook하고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라인은 문제 없죠.
라인은
0.6호
0.6하면 충분하죠.
충분하죠. 낚싯대가 조금 약하네.
나 괜찮아요. 나 그저께 볼락대로 했는데 뭐.
아, 그래요. 손맛 더 찡하겠네.
그렇죠. 근데 대부분 보면 지금 에깅대를 많이 쓰시는데 볼락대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좋습니다. 네. 주로 지금 낮에는 안 나오잖아요.
낮에는 안 나오고 해 빠지면 무조건 나와요.
무조건이군요. 무조건 무조건이야. 차라리 우리 어설프게 추운데 거제 통영 이런 데 가서 고생할 바에 차라리 확실한 울산 슬도로 가는 게 어떻겠습니까?
뭐 거리 비슷하죠.
울산 슬도로 가이시더.
가이시다.
기사님 출발해 주세요.
어여.
No fishing, no life.
아직도 도착 안 했어.
현재 시간 5시 20분, 무려 거의 4시간을 소요해서 울산까지 왔군요. 이 시간이면 대마도도 갔을 시간인데. 여기군요. 우리 이 선택장애가 가져온 피해죠. 자, 오늘 갈치 낚시를 하기 위한 준비물들. 낚싯대는 보통 에깅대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에깅대를 오늘 우리가 준비 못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준비했던 볼락대로도 에깅 갈치 낚시가 충분하다고 합니다. 라인은 제가 볼락 낚시하기 위해서 준비를 한 건데 06호 합사 P06호, 그리고 쇼크리더는 4파운드 1호 목줄을 준비했습니다.
라인은 감아온 거예요?
아니요, 감아야 돼요. 이 줄을 뺀 나머지 이 통은 바로 태클 박스가 되죠. 소품 보관함, 요런 것들을 이 합사 사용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건데 항상 나일론이나 카본 밑줄을 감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이 합사가 매우 부드럽기 때문에 이 스풀에 바로 직결로 연결했을 경우에는 헛도는 현상이 발생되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항상 나일론이나 카본으로 스풀 안쪽에 밑줄을 감고 합사를 감으셔야 나중에 황당한 일을 당하지 않습니다. 출다! 오, 저거 봐. 뭐 있네. 오, 저기 칼치 있다, 칼치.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네. 아, 도착했습니다. 벌써 이미 오신 분들 집어등에 의해서, 고기들이 어느 정도 집어는 돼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태규님 어서 오십시오. 지금 저희는 울산 슬도에 와 있습니다. 칼치 루어 낚시를 할 건데 지금 집어가 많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송병모님 어서 오십시오. 고등어가 지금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오, 장난 아닙니다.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난 놈이 있을 것 같아요. 아따, 잡았어. 우후! 빠밤.
물었어, 금방. Oh my god. 금방 잡았는데 놓쳤어요. 인도자, 나만 믿고 따라와.
왔다, 왔다, 왔다.
히트. 괜찮죠.
오, 볼락 사이즈 좋다.
아닙니다. 볼락입니다. 오, 와, 장난 아닌데. <laughs> 볼락. 요 정도 사이즈, 청볼락이네, 이거는. 예, 청볼이죠. 오, 칼치박, 칼치박. 칼치 보셨습니까? 보셨습니까? 칼치? 지금 정신이 팔려가지고. <laughs> 한 마리 일단, 한 마리 잡고 제가. 와, 힘 좋다. 힘 좋다, 좋다, 좋다. 왔다, 왔다. 또 볼락이 나왔습니다.
오늘 기대도 안 하고 왔는데.
그러니까 우리 원래 볼락 잡으려고 거제도 가려고 했는데 갈치로는 스푼이 최고죠. 맞습니다. 스푼, 메탈이랑 스푼도 준비해놨습니다. 오, 저 고등어 봐라. 오메. 야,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여기 피싱투데이 이런 데도 많이 나왔을 건데, 그 뱅에돔도 많이 나오죠, 여기. 그쵸, 그죠? 아, 텔레비에서 본 것 같다, 여기.
던질 데가 없어.
와이어가 구부러지거나 뭐 좀 변형이 생기면 다시 바꿔야 돼요. 루어도 좀 삐뚤어지거나 이상하게 꼽히면 얘들 잘 안 건드려요.
오. 왔다, 왔다. 오케이, 히트.
오, 히트.
오, 칼치. 오, 칼치. 아! 오, 칼치. 와, 근데 힘이 너무 세다. 와, 억수 세게 때리던데. 빵! 이래 때리던데. 칼치!
재밌지 않습니까?
아, 환장했다 진짜.
갈치를 염원하는 갈치기. 왔다 왔다 히트. 오, 힘쓴다. 생각보다 칼치 힘이 좋다.
힘 좋아요.
예. 오, 오, 이거 보세요. 칼치입니다, 칼치. 칼치! 칼치. 이제 슬슬 칼치들의 입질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8합사 0.85에 지금 쇼크 리더 없이 와이어줄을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루어는 파도채비 5g짜리. 그럼 뭐라고 합니까?
물결채비.
맞다, 맞다. 파도채비가 아니라 물결채비. 파도는 뭔 파도채비.
얘들이 중층에 있다가 상층에 있다가 막 바닥 쪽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 층을 빨리 잡아야 돼요.
오케이, 히트. 와, 장난 아니다. 너 바로 앞에 있다. 봤어, 봤어. <laughs> 이거 덮치는 거 봤어요.
예.
맞다. 와, 생각보다 힘이 너무 좋다. 우와. 칼치! 칼치! 와, 너무 예쁘다. 이게 칼치 안 잡으신 분들은 이걸 몰라요. 이게 처음 잡았을 때 이 반짝이는 게 인공적으로는 만들 수 없는 자연의 아름다운 반짝임이라고나 할까? 예. 정말 예쁩니다. 반짝반짝. 요런 식의 액션 패턴이었는데, 금방 저 같은 경우에는 lift and fall, 띄웠다가 가라앉히고 띄웠다가 가라앉히고, 요 상하 이동 폭을 조금 더 크게 했어요. 그리고 폴링 조금 더 많이. 그러니까는 칼치가 밑에서 딱 때리네. 이제 어떤 식의 칼치가 입질하는지는 대충 알겠어요. 예. 이게 생각보다 입질도 너무 시원시원하게 하고, 그리고 손맛도 좋아요. 칼치낚시 엄지척!
그만해 이제. 가. 집에 가. 얼어 죽겠어. 빨리 가.
잘가. 이런 날이 또 올 것 같아. 먼저 가 있어.
아, 오늘 또 승용씨를 따라서 이렇게 거제를 안 가고 다행히 울산으로 와서 칼치, 고등어, 또 볼락의 손맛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자, 우리 다음 계획인 타이라바 믿고 따라가도 되겠지요?
아, 그냥 열심히 하겠습니다.
믿습니다. 아니, 믿습니다, 저는.
오, believe you.
선장님이나 사무장님이 거기 현지에 이제 많은 포인트를 갖고 계셔가지고 어느 정도 손맛은 충분히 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편에서 좀 더 재밌고 즐거운 낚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죠. 노피싱 노라이프. No fishing no life.
이거 있었어? <laughs> 왜 없어?
없어.
지어내.
솔, 솔. 오, 블랙바스 하는 곳에 당구다이 오케이. 당구다이 오케이.
원래 그거 아니잖아요.
당구다이 오케이.
그러고.
그래가 그 뭐고
보여줘요. 뭔가?
엄청나고. 제가 또 낚시 잡지 기자 출신 아닙니까? 예전에 쓰던 카메라는 이제 아예 골동품이라 가지고. 네, 승용씨, 우리 지금 촬영 출발했는데 거제 이쪽에는 지금 볼락 호래기가 엄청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칼치채비 안 되겠다. 너무 비싸다. 내가 만들겠다. 우리가 지그 헤드가 있잖아. 이거랑 지그 헤드랑.
Swim about in the sea, I'm talking magic in blue. What you see? Whoa, yeah, yeah.